옛날에 여러분 약을 먹이잖아요. 애가 병들면 약을 먹여요. 약을 먹일 때 숟가락이 이만해. 아유, 애가 숟가락 보고 이미 기절해. <laughs> 약 보고 기절하는 게 아니야. 숟가락 알죠? 알죠? 군대 숟가락 같은 거 큰 거에다가 그 다음에 물 넣고 가루를, 옛날에는 다 부실어, 자기가 부실어야 돼. 그러니까 지금은 뻑뻑하고 들어가는데 옛날엔 그걸 손가락으로, 엄마가 밭에서 일해가지고 손톱을 보면 때가, 애가 손톱 보고 두 번째 기절하는 거야. 어? 병 걸려 죽는 게 아니라 엄마 손톱 보고 더러워서 죽을 것 같아. <laughs> 그럼 그걸로 막 비벼. 애가 자지러집니다. 저거 안 먹고 차라리 숨 넘어가는 게 좋겠다. 그러면 막 아가리를 벌려서, 그건 입이라고 안 합니다. 아가리를 벌려요. 여기를 막 눌러. 눌러! 그러면 남편이 누르면 애가 막 뒤집어지고 눈을 까고 그러면 막 집어넣죠. 하잖아. 등짝을 탁 때리면 하면 넘어간 거예요. 여기 보니까 그런 인간 한둘이 아니에요. 그래서 살아난 거예요. 맞죠? 말씀을 안 먹으면 아이고 안 먹어도 돼. 천만의 말씀이에요. 개를 살리기 위해서는 아가리를 벌려야 되고 개를 살리기 위해서는 넘겨야 되는 거예요. 좋은 목사는 아이고 안 먹어도 된다. 천만의 말씀. 무조건 말씀을 받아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받아 먹어야 강건해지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이 그 말씀 먹고 건강해져서 여러분의 범사가 은혜 가운데 승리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은 살리는 영인 거예요. 말씀은 능력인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우리의 뼈를 견고하게 하고 우리의 눈을 맑게 하고 우리의 머리를 지혜롭게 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게 하나님의 달콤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어찌 그리 단지요. 뿌리를 내리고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말씀의 뿌리를 쫙 내리면 여름에도 가뭄을 타지 않는 것입니다. 그 나무는 천년을 버티는 거예요. 어떤 은행나무는 천년을 넘어서 살아요. 똑같이 심겨진 나무는 가물어 때 막 말라 죽었는데 여러분, 이 나무는 가물어도 죽지 않아요. 가물어서 그냥 열매를 맺지 못했는데 이 나무만 열매를 맺어요. 기가 막힌 나무예요. 임금님이 그 상중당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나무는 뿌리를 쫙 내서 여러분 가뭄을 타지 않는 거예요. 믿음이 마지막 때 말세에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고 엄청난 시련이 올 때에 말씀에 서 있지 않은 교회, 말씀에 서 있지 않은 성도는 무너질 것이에요.
그러나 말씀으로 서 있는 자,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자, 어떤 태풍, 환난, 쓰나미가 와도 그 말씀으로 열매 맺고 승리하는 면류관 받아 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에요. 우리 경기중앙교회는 가뭄이 오고 환난이 오고 어떤 역경과 시련이 와도 하나님 말씀 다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축복의 사람, 승리의 사람 다 되어지시기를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